뇌파 생체실험 피해자, 소름 끼치는 조직스토킹에 가족이 연루됐다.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와 조직스토킹의 심리적 충격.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다양한 형태의 기술과 시스템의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중 일부는 우리의 자유를 침해하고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는 방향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뇌파 생체실험과 조직스토킹의 결합은 피해자에게 상당한 심리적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일반적으로 다수의 개인이나 집단이 특정 개인을 괴롭히는 행동을 말합니다. 이들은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의 웃음을 더하며 피해자의 정신적 안정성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 가다가 지나치던 사람들로부터 죽어 너는 없어져야 해와 같은 상스러운 욕이 들려올 때 피해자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공격은 남녀노소 구분 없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의 팀처럼 움직이며 피해자를 지켜보고 괴롭힌다는 점에서 조직적인 측면이 존재합니다. 심리적, 신체적 고통. 피해자는 일상에서 느끼는 지속적인 불안과 공포로 인해 심리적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단순히 정신적인 것만이 아니라 신체에도 영향을 미쳐 수면장애, 우울증, 그리고 불안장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수장비 사용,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등 가해자들은 다양한 수단을 사용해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런 기술들이 사용되는 사회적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의 심각한 이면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들고 심지어 생명의 위험에 직면하게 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겪는 고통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통제의 방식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